비틀쥬스가 성, 그 성량도 성량이지만 텐션이 과해야 되거든요. 다른 역할들은 이제 강약, 중강약 이런 것도 하지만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강강강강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비틀쥬스는 사실 그래야 되는 역할이기도 해서 어, 그런 역할에 아주 충실한 어, 배우가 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어, 원하시는 여러분께서는 오시면 많이 만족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제 옆에 정성화 배우가 있고 또 옆에 김준수 배우가 있어서 이들보다 뭐가 낫다라고 말하기는 좀 죄송스럽고 좀 그런데요. 어,
본인이 얘기를 안 하면 여기에 누구도 얘기해 줄 사람이 없어요.
그렇죠.
본인이 얘기를 해야 합니다. 예.
그래서 저는 네, 의외성에 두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모습으로 새로움으로, 전 또 누구 흉내내는 걸 좋아해서 정성화 배우의 좋은 점과 김준수 배우의 좋은 점을 잘 뽑아서 잘 믹스해서 저만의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의 이제 비틀쥬스는 어, 좀 더 귀엽고 약간 깜찍한 <laughs> 약간 악동 같은 그런 이미지의 어, 그런 비틀쥬스로서 표현을 하려고 뭐 생각도 하고 노력하고 있고요.
어, 지금 원영 씨가 나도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?
욕도 기대해요. <laughs> 제 입으로 욕을 하는 모습을 사실 그 어느 곳에서도 저는 실수로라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
욕을 한 적이 없죠.
마음껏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이번에 데뷔 이래 첫 욕 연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욕도 문자 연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.